Are you gonna stay here and just lay down with me? Close your eyes and you see all these stars just for me. Hold my hands, don't let me go. You have not been here before. Are you ready to explore? 'Cause I'm ready, ready. Trust me and don't be afraid. We're about to fly away. There's no limits for the night. So let's go high to the sky. Let go of the fears you have. Shake it off and lose your mind. There's no limits for the night. So let's go high to the sky.
안녕하세요. 그냥 떠나자입니다. 유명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좋은 장소들은 저희 주변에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장소를 소개해 드릴게요. 소개해 드릴 곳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해운산입니다. 해운산은 아직 사람의 발길이 많이 닿지 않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간직한 박지입니다. 해운산으로 올라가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최단 코스로 해운산을 오르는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코스는 해운초등학교에서 조금 내려와 등산을 시작해서 정상으로 가는 코스입니다. 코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출발은 해운초등학교에서 길을 따라 조금만 이동하시면 등산 표지판이 보이고 이곳이 등산의 시작입니다. 이 길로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등산 리본을 달고 왔으니 확인하시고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 완만한 언덕에 야자 매트가 깔려 있어 날씨가 흐린 날도 편안히 이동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중간에 밤나무, 도토리나무도 많이 있고 숲이 울창해 시원하게 등산이 가능하고 중간중간 쉼터와 나무 계단길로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길로 이십 분 정도 이동하면 헬기장이 보이고 이곳이 해운산 정상입니다. 해운산의 높이는 백사십이 미터, 임도길 영 점 이 킬로미터, 산행길 영 점 육 킬로미터, 합쳐서 편도 산행 거리는 영 점 팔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산행길만 이십 분, 난이도는 하하하입니다. 해운산은 힐링과 자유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장소로 그런 장소를 찾는 분이 계시다면 이곳 어떨까요?
이제 조금씩 날씨가 선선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온차를 대비해 여벌의 옷이나 방한을 위한 도구를 한 번 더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는 방법은 자가이용과 대중교통이 있는데, 자가이용자는 내비게이션에 해운초등학교 라고 치시고 주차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고 입구 쪽에 조그마한 장소가 있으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중교통은 수원역에서 사백 번, 사백 다시 이 번, 오 다시 이 번 버스를 타시고 해운교차로역에서 하차하셔서 해운초등학교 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금요일에 힐링 여행 떠나볼까요? 해운초등학교에서 출발을 하면 이 길로 쭉 오실 거예요. 여기가 등산로 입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몸 풀 데가 마땅히 없는 것 같으니까 요 앞에서 좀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이쪽 아니고 바로 오른쪽입니다. 길은 언덕길로 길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울창하다 보니까 어, 좋습니다. <laughs> 자, 이제 가볼게요.
아, 길이 진짜 잘 돼 있습니다. 어, 쉼터가 나왔는데 안 쉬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힘들지 않게 올라와서 그런지 그래도 잠깐 앉았다 갈게요. 아. 어. 어, 안 쉬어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의자가 있으니까 예의상 <laughs> 좀 쉬었다 가는 겁니다. 어, 이제 뭐 얼마나 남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길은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사람이 많이 다니는 것 같진 않아요. 어, 반쯤 온 것 같으니까 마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가다가 비밀 통로 같은 걸 발견했어요. 짠! 지름길인가 봅니다.
We'll be here for summer, then we're gone. We'll be here for sunrise, then we'll fly. How much time do you reckon we
우와,
to say
여기 데크랑 어, 헬기장이랑 같이 있네요. 와, 좋습니다.
many days say that you had spent living out your regrets?
진짜 멋있네요. 우와, 우와, 우와.
We'll be here for the leaves to fall, and then we're gone.
아, 근데 여기는 어, 왜 정상석이 없죠?
We'll be here For you to be mine, and then we'll fly.
응? 여기 숨어 있었네요.
Oh, how much time do you reckon we have left?
정상에 도착을 했으면 아이스 커피부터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제가 사와서 바로 먹을 수 있어요.
Say that we had spent living out our
아, 아. 어, 이 산은 이제 등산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되는 굉장히 편안한 뒷산 느낌의 산이에요. 그리고 이제 데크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게 뭐 좀 최근에 만들어진 데 같아요. 어, view도 너무 멋있고, 어, 여기 지금 view가 딱 보면 여기 제부도도 딱 보이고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서해바다 쫙 보이고, 저기 해수욕장들도 좀 보이고, 하, 여기도 천등산이랑 마찬가지로 이 높이의 이 view 말도 안 됩니다. 서해에 있는 산들이 좀 좋은 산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오늘 하룻밤 너무 좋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아, 좋네요. 아직, 어, 그 텐트를 치려면 시간이 좀 남아 있어서 좀 view 구경하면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구경하러 가실게요. 가볼게요.
We'll be here for a rainfall and then we're gone. We'll be here for a clear blue sky and then we'll fly.
아, 이제 곧 해가 질 것 같아서 텐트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선택은 여기입니다.
등산하는 데는 안 힘든데 텐트 치는데 땀나요. 와, 아, 더워. 와, 우와. 와, 진짜 멋있습니다. 대박이에요. 오늘 오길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하, 진짜 멋있는데요? 약간 하늘을 누가 그려놓은 듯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하, 죽인다. 이제 해도 다 져서 저녁밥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살쪄가지고 진짜 걱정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어이 뭐야, 다이어트식으로 좀 준비를 <laughs> 했는데 어, 한번 먹어볼게요. 예, 다이어트식으로 예, 호박 부침개에 오리랑 여기 호박 된 거, 그리고 오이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요즘 식욕이 왕성해져가지고 예, 부족하면 이제 하덴국을 먹을 겁니다. 얘네 따뜻하게 좀 데워 볼게요. 따뜻하게 데우려고 부침개를 먼저 깔아줍니다. 두 번째는 오리를 넣어줍니다. 짠, 짠! 저거 십 분이면 다 되니까요. 저거 십 분 동안 저 아이스컵 좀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만들면 되게 편하더라고요. 아, 뜨거워. 어, 잘 되고 다 된 것 같은데요? 어, 들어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들어갈게요. 짜.
아, 열어볼게요. 짜라란. 와우. 와, 완성됐습니다. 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요? 굳이 밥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에 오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음, 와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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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근데 너무 순삭인데요? 그래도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오이 먹겠습니다. 오이. 오랜만에 좀 따뜻하게 데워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역시 음식은 좀 따뜻해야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산에서 먹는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오리인 것 같아요. 뭐 다른 것도 다 맛있긴 한데 제 개인적으로는 진짜 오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음, 좀 부족하긴 한데 카덴쿡은 좀 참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중이니까. 음, 네. 밖에 나가서 어, 그러면 야경을 좀 보도록 할게요. 야경이 조금 화려하진 않은데 좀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좀 보이거든요. 나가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Have you ever fallen out of love? We hide and play dumb or change the station till push turns into shove. We get so clever at covering it up. Everyone knows our hearts in their holes. There's water
여기 야경 음, 엄청 화려하진 않지만 좀 아기자기하게 멋있지 않나요? 저는 나름대로 좀 만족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온 산이 이제 해운산이라는 산인데 어, 높이에 비해서 음, 박지, 전망, 야경 뭐 하나 빠지지 않고 정말 멋진 장소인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가성비가 여기도 좋은 산인 것 같아요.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좀 가성비 좋은 산을 좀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게 돼서 어, 정말 좀 운, 행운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날씨가 진짜
I'm moving on.
어, 많이 시원해졌어요. 이제 확실히 백패킹을 하기에 좋은 날씨가 돼 가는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기 때문에 진짜 이제는 진짜 준비해서 떠나기에 너무 좋은 계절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가성비 박지를 찾는 분들이나 사람이 좀 없는 데서 좀 힐링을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이 박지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금요일의 힐링 여행 그냥떠나자 였습니다.
Truth is I'm
어, 내일 아침에 일출도 좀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드는데 어, 일출 기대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tired of lying to myself. I've been trying. You ain't the one. Our time is up. I'm moving on. I'm moving on.
아쉽지만 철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Tired of lying. Tired of lying. I've been trying. I've been trying out what went wrong. Oh, was it wrong all along? Truth is I'm tired of lying. Tired of lying. I've been trying. You ain't the one. I'm moving on. Truth is I'm tired of lying to myself. I've been trying to figure out what went wrong. Or was it wrong all along? Truth is I'm tired of lying to myself. I've been trying. You ain't the one. Our time is up. I'm moving on.
아, 아쉽네요. 이게 어, 일출이 좀 되게 멋있을 것 같아서 기대를 좀 했는데 음, 역시 날씨가 좀 따라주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도 안개고 앞으로도 쭉 좀 안개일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어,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Our time is up. I'm moving on. I'm moving on. I'm moving on. I'm moving on. I'm moving on.